오늘 나온 곳은 화성에 있는 어, 대성 저수지, 여기는 관리터입니다. 어, 오래간만에 우리 또 모임, 친목 모임을 위해서 우리 회원들과 함께 나왔습니다. 오늘 십일월 일일, 오늘 보니까 막 여기저기서 어, 납회 막 이런 거 되게 정출 이런 거 많이 하는 어, 그런 날입니다. 보니까 어, 토요일 날. 근데 오늘 여기는 어, 집하고 멀지 않고, 그리고 특히 여기가 캠낚하기가 좋습니다. 아주 어, 가까워서 이런 차 대고 바로 낚시가 가능한 그런 곳이기 때문에 어, 이쪽을 잡았습니다. 어쨌든 오늘 여기서 즐겁게 큰 녀석을 잡는다는 목표보다는 그냥 즐겁게 즐긴다, 이런 마음으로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어, 편안하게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빨리, 원래 여기 발판 놓고 할 수 있는데 제가 발판 안 가져오고 계속 요즘에 노지다다 보니까 좌대, 좌대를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좀 귀찮더라도 좌대 후딱 피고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네. 네, 시간은 벌써 한 시 오십 분, 두 시가 다 돼가고 있습니다. 일찍 왔지만 대편성은 이제, 어, 이제 하려고 합니다. 아, 바람도 계속 불었고, 또 오늘의 목적은 친목 모임에 가깝기 때문에 뭐 붕어를 잡냐 못 잡냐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슬슬 슬슬 대편성을 하겠습니다. 아직도 한 오 정도 이상 불고 있습니다. 오늘 한 여덟 대 정도? 한 일곱, 여덟 대 정도만 대편성을 해보겠습니다. 아, 낚싯대는 강풍에도 강한, 어, 제트 세븐, 네. 장절 경질 대물대를 사용하겠습니다. 미끼는 일단 뭐 그루, 글루텐, 네, 글루텐으로 해서 하고, 수심은 한 일 미터 칠십 나온다는데 뭐 요 앞에는 얼마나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어, 짧은 때 이, 삼 대부터 해서 한번 하겠습니다. 길지 않은 때에도 나올 것 같다는 느낌을, 어, 받고 있습니다. 와, 아주 오늘 낚시하기에 좋은 날입니다. 맑습니다, 아주. 네. 그래서 요쪽 보들인가요? 네. 요 옆에다가는 제가 이, 삼 대 싹 해가지고 저 안으로 넣어놓을 겁니다. 음, 괜찮죠?
돼지고기는 팔십 퍼센트만 익으면 최고야. 그때가.
아니요, 이거 먹어.
에헤이, 에헤이.
자, 이거 먹어.
나 백 퍼센트 먹, 나 백 퍼센트 먹을래.
너도 팔십 퍼센트 안 좋아하거든. 돼지고기는.
아, 이, 이,
먹을 줄 몰라?
음,
먹을 줄 먹고.
음, 음,
일단 꼬들빼기가 맛있어서 괜찮아. 아, 이거 좀 먹어봐.
아까 구워야 뭐, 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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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딱하기만 하지, 뭐, 대충 뭐.
진짜 안 좋아해.
음, 음.
안 먹어? 꼬들빼기도 안 먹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팔십에서 먹으면 몇
아우, 맛있다.
마늘 안 먹어, 마늘 먹어, 마늘. 난, 왜?
어, 일로 갖고 와, 일로 갖고 와, 마늘. 더 구해야지.
마늘 구워 먹, 구워 드시는 거야, 두 분 다?
어.
나는 아니, 아니.
난 마늘, 생마늘 좋아해가지고.
야, 이거, 이거 먹어, 이거 먹어.
나 국물 안 먹어.
음, 나도 구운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 우리, 우리 엄마나 좀 구워주지.
난 구해야 돼.
그 이만큼만 구워줄게. 근데 별로 구운 거 그렇게 많이 안 먹어.
오케이. 여보, 이거는 민들레, 좀, 민들레 그거 알지? 아까.
그건 나 좋아해.
어?
민들레가 뭐냐, 뭐, 민들레가 원래,
기관지 최고의 담배. 하는 거고.
민들레. 별로 안 매워, 형님. 시골에 저, 그냥, <laughs> 외삼촌이 먹으려고 한 거라서 저 드시려고 한 거라 별로 안 매워. 안 맵지, 별로. 어.
이거구나. 접시 하나 갖다 주면
어, 여기다 놓으면 돼. 그러니까 우리도,
아, 접시 없어, 여보?
접시가 있어.
아, 이거는, 이거 뚜껑이야. 아이,
아, 됐어. 그냥 이거 여기다 놓고 먹어. 괜찮아. 여기다 놓으면 돼. 여기 상치 있잖아. 아유, 접시 없어도 돼. 뭐. 접시 있어봤자 나중에 쓰레기만 늘지. 맛있네. 고마워.
뚜껑 비워.
음, 알았어, 알았어. 이렇게 놓고 먹게. 네, 이제 네 시 정도 됐습니다. 배편성은 오늘 총, 어, 여덟 대, 여덟 대 다 편성이 끝났습니다. 현재 바람이 많이 불고 있습니다. 거의 한 오, 육 정도? 요 바람이 한 여덟 시까지, 어, 잡혀 있습니다. 아, 일단은 오후 낚시, 또 저녁 낚시는 거의 뭐 상당히 힘들 것 같습니다. 어쨌든 간에 노리는 곳은 바로 앞에 있는 이 갈대 부들섬이라고 얘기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 우측이죠. 우측에 있는 이쪽. 네. 그리고 중간에는 이제, 어, 사사, 사공 뭐 이런 거, 그런 거는 옥내림채비. 그리고 저쪽에 붙이기 위해서 사팔대까지 던졌는데 바람 때문에 예, 상당히 애로사항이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오늘 아주, 예, 아주 좋습니다. 여기 이렇게 보시면, 예, 이렇게 쭉 길 따라서 길, 뭐, 낚시를 할 수 있습니다. 저 앞에 나무 보이시죠? 예, 저 나무 있는데도 조사님도 계시는데 원래 그쪽에서 할까 하다가 이쪽으로 왔습니다. 어, 이 대성지의 특징은 뭐 관리터, 유료터답게 아주 편하다. 주차라든가 이런 게. 그리고 공간이 넓어서, 어, 이렇게 텐트 치기도 좋습니다. 저희도 여기다가 뭐 본부석 겸, 어, 차려가지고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저쪽이 관리실이죠. 관리실이고, 관리실 앞에 있는 화장실은, 어, <laughs> 아주 화장실이 엄청 엄청 깨끗합니다. 어, 향기도 납니다. 거의 뭐, 어, 그런 향기 아닙니다. 어, 순수한 향기가 나고 저희 가정집, 웬만한 집 못지않게 깨끗하고 좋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쭉 따라서 저쪽으로 돌아갈 수 있는데, 저쪽 돌아가면 더 넓은 정말 큰 족구할 수 있는, 어, 족구는 하지, 하면 안 되지만, 어, 할 수 있는 정도의 공터가 있습니다. 작년에 제가 거기서 있었는데 올해는 이쪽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어쨌든 오늘 하루 즐겁게 즐겨보겠습니다. 여기 수심은 한 일 미터 사십에서 일 미터 칠십 정도, 수심도 꽤 나옵니다. 이쪽은 오늘 미끼는 글루텐과 옥수수, 어, 두 가지를 써서 해보겠습니다. 일단 이제 보니까 글루텐에 잘 먹는 것 같고, 음, 옆에서 하시는 우리 형수님이나 큰형님도 고기를, 붕어를 벌써 몇 마리 잡았습니다. 물론 사이즈는 크지는 않지만 그래서 활성도도 나쁘지 않다, 이렇게 판단하겠습니다. 오늘 옥내림 채비는 세 대, 그리고 다섯 대는 우리, 어, 다섯 대는 외바늘, 어, 외봉돌 외바늘 채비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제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기대하십시오.
빰빰빰. 걸었다. 걸었어. 걸었다. 어, 좋아. 사이즈 됩니다. 거의 뭐 이 정도면 우승 아니야? <laughs> 거의 이 정도면 사이즈가 어, 몇, 몇일까요? 음, 아, 이 정도면 이십이 넘습니다. 네. 이 정도면, 네, 이십, 약, 약 이십. 네, 여기서는 일단 모으겠습니다. 왜냐면 모아야 됩니다. 낚시, 우리, 저겁니다. 대회. 네. 이십이면 모아도 되는 사이즈입니다. 네, 현재 시간은 여섯 시 딱 여섯 시입니다. 아, 아침 낚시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제 강풍, 비 막 밤에 엄청 불었습니다. 한 열한 시? 열한 시 됐나? 와, 그리고 지금은 뭐 잔잔한데 또 일기예보상 여덟 시, 아홉 시에 막 팔 구까지 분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바짝, 결국에 한 두어 시간 바짝 해보고, 그리고, 어우, 그리고 아마 철수를 바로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예, 상황입니다. 현재 기상 상황이. 어, 일단은 뭐, 입질 한 두어 번 받아서 붕어, 소물, 소물이죠, 소물. 소물 한 두어 마리 잡긴 했는데, 잡아서 여기다 넣어놨습니다, 일단. 왜냐면, 음, <laughs> 오늘 어쨌든 간에 적지만 우리들만의 낚시 대회, 어, 리그가 있기 때문에 일단은 잡아 더 넣어놨습니다. 이십 센티미터인데, 네. 원래 삼십 센티미터 밑으로는 나름대로 넣어놓지 않는 뭐 그런 게 있는데, 특별한 일 아니면 오늘은 뭐 할 수 없죠. 그럼 지금부터 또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네, 시간은 이제 한 여덟 시 오십 분 됐는데 지금 바람이 막 터졌습니다. 일기예보 요즘에 되게 정확합니다. 어, 오늘 바람 한 뭐, 한 오, 육, 칠, 팔, 구, 최대한 십까지 분다고 이렇게, 어, 예보가 내려졌는데, 뭐 계속 바람은 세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여기서 빨리 이제 접고 철수를 하겠습니다. 대성지, 서울하고 아주 가깝습니다. 정말 가깝고, 그리고, 음, 상당히 넓습니다. 넓고, 어, 캠낚하기 아주 좋습니다. 저도 주말에 이제 우리 그 모임을 여기서 가졌는데, 뭐 큰 손맛보다는 자잘한 손맛 그냥 보면서 또 차대기 좋고 화장실이 엄청나게 또 깨끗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음, 이런 데 포인트도 또 다양하게 많고 그래가지고, 어, 이런 데서 또 이렇게 뭐 가까운 지인들하고 편안하게 이렇게 하룻밤 즐기기에는 아주 좋다. 아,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상당히 괜찮습니다. 예, 좋습니다. 아주. 어, 이번 낚시는 뭐 어차피 큰 마리수라든가 뭐 사이즈, 예, 이런 거에 의미를 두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저도 간만에, 예, 편안하게 낚시했습니다. 그러면 바람도 세기 전에, 세지기 전에 이제 철수하고 물러나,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또 노지, 예, 노지, 어, 노지에서 좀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건강하십시오. 춥습니다. 어, 빨리 살려주겠습니다. 제가 제일 하고 싶었던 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제일 하고 싶었던 게 뭐냐면, 이렇게 잡고, 어, 쏠, 어, 가만히 있어, 어, 하나 이렇게 잡고, 요거, 요거 하고 싶었습니다. 뭐, 아무렇게 하면 어때? 감사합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 정말 부끄럽지만, 앞으로, 어, 이보다 훨씬 더 큰 녀석을, 이만한 녀석을 잡아가지고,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사자로. 유선수다 간다. 뽀빠이. 후후. 야, 미치지 않고서야. 에이.